안녕하세요. 꽃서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액괴가 아닌 액괴를 우려낸 물로 물액괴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거예요. 제 출처인 거는 모르겠고 저도 친구한테 들은 다음에 만든 거라 어느 분 출처인지 잘 모르겠습니다. 전 이거를 한 10분, 30, 20분 정도, 1시간 안 됐고요. 그 정도 이렇게 담가둬서 약간 섞어주는 식으로 이렇게 해줬고요. 완전 액체 괴물 되면 안 돼요. 물만 남아야 되거든요. 이렇게 좀 섞어주시다가 좀 액괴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드시면 그만 섞어주시고 이 액체 괴물을 빼주시면 돼요. 다 빼주셔야 돼요. 이거 액괴를 쓰실 분은 쓰셔도 되고 버리실 분은 버리셔도 되는데 저는 버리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액괴 색깔 보다시피 핑크색이고요. 꼭 핑크 색깔로 안 하셔도 자신이 원하는 색깔이면 됩니다. 이렇게 다 빼주시고요. 손으로 빼줄 수 없는 게 있으면 숟가락이나 그런 도구를 이용해서 빼주시면 되는데 저는 뭐로 뺄까? 요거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좀 잘 안 빠져요. 액괴, 진짜 액괴라서 숟가락으로 해도 잘 안 빠지니까 그냥 손으로 이렇게 빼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다 나오네요. 잘 우려낸다면, 이게 잘 우려내시면 이렇게 물도 핑크색처럼 되거든요. 그래서 물도 핑크색이 될 때까지 잘 해주셔야 돼요. 시끄러운 점 되게 죄송하고요. 집에 가족이 너무 많아서 이걸 어떻게 다 빼낼까요? 지금 건더기가 이렇게 있는데 되게 잘 안 빠지거든요. 저는 그냥 이 상태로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제가 준비물은 소개를 잘 안 해줬죠? 그 다음에는 이 좋은 풀. 제가 이 좋은 풀은 한 번도 안 써봤고 그다음 이 좋은 풀만 써봤거든요. 근데 이거를 집 가보니까 있어서 샀어요. 꼭 PVA 성분만 되고요. PVA 성분이 뭉쳐요. 이것도 PVA잖아요.
이 아모스 물풀도 PVA입니다. PVA. 얘도 PVA고. 근데 이 상표의 좋은 풀은 아크릴 수지. 얘는 아크릴 수지라서 안 돼요. 여기 아크릴 수지라고 써있죠? 그래서 꼭 PVA 성분의 물풀만 됩니다. 저는 아모스 물풀을 좀 아껴 쓰고 이 좋은 풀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 오늘 사가지고 뜯어야 돼요. 이거 뜯은 다음에 많이 넣어도 안 돼요. 많이 넣으면은 풀이 붙기 때문에 이 정도만 넣어주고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이거 친구한테 들은 다음에 한 거라 친구가 어쨌든 액괴는 액괴 물만 썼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꼭 이렇게 하는 방법인지는 모르겠고요. 저도 그냥 잘 모르겠습니다. 어쨌든 그냥 좀 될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그런 재료들로 만들었습니다. 일단 되면 좋겠고요. 이렇게 잘 섞어줍니다. 이게 물풀이 이렇게 뭉치거든요. 이렇게 막 뭉쳐요. 그리고 막 액괴같이 뭉치거든요. 그러면 이거를 다 풀어주셔야 돼요. 이게 물액괴를 물풀을 너무 많이 넣어주시면 잘 안 돼서 저는 어쩌면 물풀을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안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아니, 제 친구는 좀 알려주기를 싫어하더라고요. 자기가 만든 그거에 만든 레시피? 뭐 그런 걸 방법을 얘기해주기 싫어하는 것 같아요. 저도 따라 할까봐 그런지 진짜 말을 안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엄청 쫄라가지고 힌트 2개를 알아냈습니다. 물풀은 조금만 넣어야 되고 또 나머지 하나는 액괴 물을 사용해서 하는 걸로 고요. 이 물하고도 같이 합체가 돼야 되는데 제가 그 친구가 만든 거하고는 되게 다른데요? 왜 그러지? 망친 건가?
근데 뭔가 이렇게 덩어리 같은 게 떴어요. 얘는 되게 투명해요. 막 되게 느낌도 좋아요. 이거를 계속 만지작 만지작 거려주면은 그 손에, 지금은 손에 물기가 되게 많이 묻거든요. 근데 계속 계속 만지작 만지작 거려주면은 물기도 안 묻을 것 같고요. 이게 풀인 것 같거든요. 여기에 풀하고 그 액괴물하고 안 들어가는데, 액괴물은 제가 섞으면서 거의 다 흘렸고 아직 요 안에 남아있는 액괴물도 있어서 이거는 물풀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일단은 되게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집에 동생이랑 언니가 있는데 되게 시끄러워요. 이렇게 저는 일단은 물액괴를 만들기로 했는데, 이것도 액괴라면 액괴라고 할 수 있죠. 랩도 되게, 우와, 랩이 진짜 잘 돼요. 하나도 안 끊겼거든요, 지금까지. 랩도 되고요. 랩이 되니까 당연히 풍선도 되겠죠. 네, 풍선이 되는 거는 보여드리지 풍선? 한번 불어볼까요? 이게 랩도 되고 흐르는 거는 잘 안 되지만 그래도 랩하고 풍선이 불어지면은 만능점토일 수도 있습니다. 제가 이미 앞에 그 물액괴를 만들려고 써놨지만 그래도 일단은 제목에는 물액괴 및 만능점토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완전 순수 풀이라 손에 좀 끈적끈적한 느낌이 있거든요. 잘 안 떨어져요. 하지만 그래도 이상하진 않고요. 저는 이렇게 터졌어요. 좀 잘 터지나 봐요. 이게 네, 풍선은 이렇게 불리는 걸로 하고요. 저는 색깔이 되게 연한 핑크색이라 색깔도 이쁘고요. 역시 피부의 성분은 다 뭉치는 것 같습니다. 아크릴 수지는 제가 분명 안 된다고 말했으니까요. 댓글에는 아크릴 수지도 되나요? 라는 댓글은 없었으면 좋겠고요. 일단은 이상으로 꽃서하의 물액괴 및 만능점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